치도리 간다. 잉 뽕 이지. 내 이름은 우치하 탄지로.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로 나루토와 귀멸의 칼날의 합친 귀멸의 나루토? 나루토는 귀멸의 칼날? 장면 센스가 없구만 동희군. 장면 센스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오늘 귀멸의 나루토, 어쨌든 나루토 모드와 함께하는 귀멸의 칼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 1화 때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사륜안을 배우려고 요거 10,000포인트를 모으려고 엄청나게 열심히 모았죠. 이제 2000포인트밖에 안 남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2000포인트만 모으면 사륜안을 쓰는 그런 사람, 나 동의해요. 자, 열심히 오늘도 두루마리 수집해가지고, 어우 야, 여기 두루마리 널렸네. 우즈마키 동지로라 함은 머리에 서클렛 정도는 하나 차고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아, 우즈마키가 아니구나. 우치하 탄지로 서클렛 장착. 오, 두루마리 좋아. 전투가 많이 일어났던 곳으로 가서 두루마리를 열심히 채집해 줍니다. 반점도 키고 두루마리도 모으고, 비가 올 때는 많은 전투가 일어나기 때문에 두루마리 수집에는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오, 폐인 2명. 아쉽게도 저는 탈주 닌자기 때문에 귀살 때도 같이 잡아야 됩니다. 두루마리를 주기 때문이죠. 내가 생각할 땐 무한열차 앞으로 가야 되겠어. 무한열차 앞에서 굉장히 많은 싸움이 일어나거든요, 보통. 그렇지, 역시 예상과 아주 적중을 했습니다. 무한열차 앞에는 싸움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엔 두루마리들이 많을 거다. 나는 저의 킹리적 가심으로 싹 왔습니다. 어, 뭐야, 안 보여! 아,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뭐지? 누구 기술이냐? 일단 지금 먹을 게 없어가지고 잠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딨냐? 오케이, 오케이, 돼지고기, 아니 소고기, 스테이크 9600! 자, 여러분들 앞으로 400 남았습니다. 제가 빨리 400 모아올게요. 또 저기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룰루랄라 가볼게요. 두루마리 여기 또 많이 떨어져 있겠지? 어우, 뭐야. 아, 야, 엠모! 아, 이 페인이 문제야. 자꾸 땅 지형을 망쳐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만 다 채웠다. 와, 오케이. 드디어 사륜안을 배우는 곳인가. 아, 너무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 자, 나 열심히 모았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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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기 좋구요. 자, 사륜안 배우는 법. 여기 가서 고 누르고 일단 1구옥부터 배워야 되거든요. 배웠다! 배웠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는데? 오! 오! 조금 잔인하지만 아이템을 주네요. 조금 무섭게 생겼지, 여러분들. 자, 키보드에서 K라고 누르면은 제가 사륜안 1구옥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아이템이 생깁니다. 짜란. 장착!
어떻게 쓰지 이거? 아, 머리, 머리, 머리. 오! 카마도 동지로 사륜안을 얻었다. 사륜안 차니까 왼쪽에 보이면은 차크라 있죠? 차크라가 되게 빨리 다네요. 그 뭐가 다른가? 뭐가 다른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상대 공격을 느리게 볼 수 있나? 오소이 느려. 오소이 느려. <laughs> 느리구만. 아닌가? 아, 진짜 열심히 왔는데 뭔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야, 차크라 소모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오래 차고 있진 못하고. 자, 그 다음 거는 15,000이에요. 와, 이거 무슨, 아, 여기 나와있네. 스피드 1 올라가고 힘 1 올라가고 저항 1 올라가는, 그냥 굉장히 간단한 거고. 그리고 만화경 사륜안에 또 여러가지가 있는데, 사스케. 내 생각엔 결국 이 모드는 약간 노가다가 동반돼야 하는 그런 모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치도리를 또 한번 얻어볼게요. 치도리 얻기는 굉장히 쉽거든요. 1000포인트만 있으면 됩니다. 1000포인트. 땅에 떨어진 것만 좀 먹어도 1000포인트 금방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런 친구, 이런 마우스 잡아주세요. 그리고 페인. 페인 보이는구만. 안되겠어. 사륜안. 페인 좀 혼내줄게요. 아, 일로와. 반점까지 켰어. 일로와 페인. 잘 가라. 커트. 좋았어. 야, 피 진짜 많이 깎였는데? 뭐야, 생각보다 페인 약한 줄 알았는데 센데? 오, 생각보다 세네요. 자, 아침에는 이런 생지 잡으면서 열심히 또 두루마리를 모으면 됩니다. 약간 두루마리로 시작해서 두루마리로 끝나는 스토리가 있었으면 굉장히 재밌었을 것 같아요. 없다는 게 조금 아쉽달까? 하지만 나루토 모드는 굉장히 많다는 거. 제가 또 찾아가지고 스토리 모드까지 같이 한다? 이거는 뭐 기가 막히죠. 자, 이렇게 해서 1000을 모은 다음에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치도리가 있는데 스킬 쓰는 법은 BBB 뭐지 이거? 자, 일단 배워볼게요. 어떨지는 배워봐야 할 것 같고. 오케이, 배웠습니다. 사륜안 빼자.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제가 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치도리 보여드릴게요. 소리에 집중하세요. 치도리! 아, 뭐야, 아, 죄송해요. 치도리! 까징! 아, 사륜안도 껴야겠다. 아, 사륜안! 치도리! 이야, 누구한테 쳐보지? 누구한테 쳐보지? 누구한테 쳐보지? 누구한테 쳐보지? 일단 반점도 켰어. 반점도 켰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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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이구로 바나이. 오, 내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지 않았다. 한 번 더 간다. 치도리! 오케이, 한 번 더. 치도리! 그렇지. 날려주고. 안 날라갔어? 무잔 뭐야? 치도리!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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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치도리! 아.
<laughs> 아, 차크라가 없어서 치도리를 못 쐈네. 아, 왼쪽에 차크라가 굉장히 부족하네요, 여러분들. 1800이. 차크라도 많이 모아야겠네. 아, 근데 치도리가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언젠가는 굉장히 강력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긴 하는데, 왠지 미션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여기 랜덤 미션지를 하나 뺐어요, 제가. 게임 모드 해가지고. 과연 어떤 미션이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자, 랜덤 미션. 핫. 그냥 아무것도 안 줬는데? D랭크 미션 스크롤. 핫. 핫. 뭐지? 오, 모드가 굉장히 어렵네요. 아, 야, 미션 여기 적혀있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craft A, 뭐야, crafting table. 그러니까 조합대를 만들라는 건가? 이게 미션이야? 에이, 한번 해볼까요? 아니, 뭐 혹시 될 수도 있잖아. 나무를 캔다. 나무를 먹는다. 원목을 논다. 크래프팅 테이블을 만든다. 어, 성공했어! 이런 이상한 돈을 주네요. 고맙구나. 이 돈 어디다 쓰는 것인가. 이 모드도 어딘가에 랜덤 스폰이 되나? 맵 같은 게? 오, 모드가 굉장히 뭔가 부족하구나. 안되겠다. 내가 다음번에 모드를 뭔가 하나를 더 추가해서 나루토 모드를 천천히 완성 해봐야겠다. 끝나기 전에 치도리 한번 더 쓸까요? 일단 사륜안부터. 칭! 사륜안! 치도리! 뽕! 오, 야, 그래도 이런 조그만 친구들은 한 방이죠? 괜찮구만. 한 번 더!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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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치도리! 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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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우. 야, 괜찮기도 한데. 약간 약한 애들 잡을 때는 나쁘, 오! 야, 그래. 페인한테 써보자. 치도리. 간다. 잉, 뽕! 이지. 끝.